아직 한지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아니, 나한테 이거 보내지 마세요, 돌기둥님.
지금 내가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 많아. 내가 왜냐면 유튜브를 2달을 넘게 쉬었기 때문에. 랜딩 팁!
가빈님 말 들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안 들리는데?
4달 쉬었어요, 제가?
짜와.
와, 그렇게 오래 쉬었어?
안 들려, 아예.
뭐,
님.
이제 들이대잖아, 종각이.
아, 됐어?
아, 됐다, 됐다.
네, 안녕하세요.
형, 숏이다, 숏.
1년.
아이. 님 삐가죠, 저랑?
가자. 하나, 둘, 셋.
아,
님 슈퍼지 맞죠?
컨디.
네.
오케이, 오케이.
쇼다포, 쇼다포!
야, 3mm, 3mm.
3mm, 3mm, 3mm.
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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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아, 나 죽었다. 미안.
가비.
3mm, 3mm, 3mm.
쓰리깡, 쓰리깡까지.
쓰리까, 쓰리까.
저,
나이스!
숏 다운에 쓰리까에 컨디스나, 쓰리까에 컨디스나.
슛다운.
B 먹었어.
야, 컨디스나. 2층 있어, 2층 있어.
삐꾸 조심.
보고 있어. 님 서로 못해요?
저랑,
야, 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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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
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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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야, B 먹었다, B 먹었다.
받았어요?
스나필. 사기.
나 필이에요?
Bomb has been planted.
스나 개피. 스나
나이스!
나이스.
다운.
중통일 거야, 중통일 거야. 중통이, 중통이 너무 뻔해.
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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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아, 죽었다. 빼, 빼, 빼. 어!
얘 폭 있을 것 같지?
없, 몰라.
있지 않을까?
폭? 있어, 있어, 있어.
라임이 잘 안 쓰잖아, 폭.
어, 있어. 난간빛이 나, 차라리.
해체? 하나, 노노노노. 듣고 있다. 하나,
5, 4, 3. 아니야.
오, 됐다. 5초 나가면 돼, 이제.
숏 나온다.
5, 4. 아니야.
나이스! 아, 센스 good.
어, 트림님 안녕하세요.
Mission cleared. Red team wins.
형, 게임 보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사람 안 계세요. 무슨 런닝맨 지속. 야, 이 새끼야! 야, 형이, 어? 야, 보여줄게. 이 판 여러분 보여줍니다. 이 판 보여줄 테니까 이기면 좋아요 누르세요. 오케이? 보여드립니다. 집중합니다. 진짜 개집중합니다, 진짜. 어금니 깡물고 진짜 잇몸에 피나는 정도로.
0대 0. 1대 6인 0대 0이요.
0대 0.
갈포.
스나 클. 에이, 가자, 레밍.
와리 대놓고.
1, 1, 1.
와리따, 와리따.
여기, 여기 필, 여기 필, 세대, 여기 필!
하나, 나 총갈이야, 라임아. 아, 설랭아.
네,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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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오케이, 오케이.
뜨싸 조심해. 윤성 이럴 때 삐온다.
맞다, 2.5 맞다. 2.5, 2.5, 1기, 4기, 4기, 2.5.
전진스나, 전진스나.
상기 한 대씩!
아, 가게! 아니, 개오바.
배우와.
개오바, 이건 개오바!
이건 개오바. 랜딩 형이 와있다고 시작했는데,
아.
이거 처음인데, 이런 경우.
라플 떠요.
미쳤어, 진짜.
일단 전라.
또.
이,
랜딩형 화이팅 진짜 팬이에요.
왠지, 멘트.
아이들맨님 5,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판 이길게요.
그만!
314, 314, 314, 314. 이거 진짜 3일 한번 점프 한번 뛰어라. 진짜 무조건 점다. 이거 진짜 초,
야, 삐클리어 전면 놓고.
전화봐. 아, 전화 따, 삐 봐봐.
반응. 쇼다포, 쇼다포, 쇼다포.
전화 따. 이게, 한대.
쇼다포.
저 필이에요, 님.
하나 더. 전화 따, 전화 따, 전화 따.
두 개.
나이스, 나이스.
머리 쏴, 머리 쏴.
적배, 적배.
좀 왼쪽, 왼쪽. 포, 고아포, 쇼포, 고아포! 와, 삐살랬어.
뭐야, 받아.
컨디스라.
이게.
314, 314, 314.
컨디스라, 컨디스라.
컨디션, 컨디션.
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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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따라오겠다. 삐살해야 돼, 삐살해야 돼.
살, 살, 살.
자살한다. 아, 노자살.
다 살아난다, 다 살아난다. 다 살아난다, 다 살아난다.
자살 안 하고 있었는데 천레가 잡았어.
와, 씨야. 벨자매님, 자매님 왜 이렇게 잘해? 잘하는데? 존나 잘해. 님, 무쌍 노셈. 제가 추천
네.
아, 50개 써드립니다.
써드림.
제가 지금 게임 중이어가지고 좀 이따 써드릴게요.
님, 무쌍 노셈.
써도 잘 안 와요.
그래요?
근데,
다운.
야, 얘 가자, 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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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존나 잘해.
컨디.
아, 다운이다, 앞서 다운이다.
야, 뭐야. 아, 나 왜 죽어.
앞서 피.
이거
뭐야, 쳐줘봐.
아, 나 진짜 왜 죽어, 이거.
바로 백샷이죠.
로코, 로코, 로코.
다운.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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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나이스.
나이스.
중통분 1문.
기억자 아무도 안 보고 있어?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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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1문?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머리폭, 머리폭.
이번한데.
1문 머리 안 먹었어, 머리 안 먹었어. 먹으면 돼, 머리 먹어, 머리 먹어. 빠져, 쇼 빠져도 돼, 이거.
1문에 B보는
머리 먹었다. 1문 다운.
서래와.
아, 얘가 1문이었어, 얘가 1문이었어. 다른 애야. 얘 중통 오겠다, 이제.
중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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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이다.
설중 노잡 해봐. 한 번만 노잡하자. 자.
아!
아, 뭐하세요!
아,
아니!
아!
뱀잡이!
아, 나.
아,
님, 이거 하고 빠지세요.
개빡침, 아.
아.
아, 나 존나 잘해, 존나 잘하는데, 아.
존나, 아니, 철 다 못 쳤는데 왜 잡는 거지?
아, 개똥 새끼야.
뭐야.
아,
아,
<laughs>
용병 누가 불렀어?
새끼야.
닥치세요. 내가 왜 니 말 따라해야 됩니까? 야, 싸, 내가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쌌다.
Revenge shot.
연습한 거. 백샷. 윤성이 기분 존나 나쁨.
이대로 B 가면 돼.
멘탈 나감. 나이스, 나이스.
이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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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다.
야, 이거 숏 없었거든? 머리 녹아
존나
이게다.
조심해봐.
잘해.
에이, 이거, 에이.
전화 하겠다, 이거.
아, 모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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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기.
적배, 적배.
님 무기예요?
빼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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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박디, 자박디.
아, 머리 녹아.
자박디, 자박디.
아, 자판기 그대로, 자판기 그대로.
살려주세요.
빠진다, 빠진다. 아다리, 닭다리. 지금, 지금,
빠진다고?
아, 이쇼
지금, 지금.
자박디 계속, 자박디 계속.
없어서 머리 녹을 것 같았었는데. 야, 이거 청가에 왔을 거야. 4기 쪽 조심해야 돼. 이거 집중해.
살려줘, 살려줘.
이거, 이런 거 따야 돼.
이런 거 따야 돼.
아, 좀만 천천히 해서 말 맞추면서 해봐.
안 나왔어. 나 홀라오는 거 보는 중.
이때 따서 끝내.
저 폭은 있고, 스틸.
이포.
이거 롱에 계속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소리야, 따.
나이스, 나이스.
뺐다, 롱 뺐다, 롱 뺐다, 롱 뺐다.
내 거 찍어봐, 내 거 찍어봐.
청각 이제 뺐다.
3기, 3기.
A 하나 있어.
와.
차분하게. 우리 삐꾸 둘.
아,
저도요?
몰라요.
나 이제 B 가는 중.
3기.
A 하나 있었어.
이거 솔로가 삐꾸 오게 해, 그냥.
2.5, 2.5. 야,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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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야, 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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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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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이스.
우수.
얘 바닥. 지금 1문이야, 1문. 1문 딱 노려봐.
얘 P40, 2.5,
2.5, 2.5, 2.5, 2.5.
아, 미안.
P40.
3개도 폭 있지 않아요?
나 없어.
얘 P40.
없어, 알아서 해. 시간 많거든?
아, 나 모니터 보시면 안 돼.
와, 죽은 줄 알았어. 아, 씨발.
아니, 그거 잘하니까 좀.
아, 닥쳐봐, 씨발. 죽은 줄 알았다고. 씨발로 봐.
아니, 이게 씨발로 말하니.
아, 죽은 줄 알았다고. 아, 나 안 써. 아, 진짜. 아, 존나 개발발하는.
아, 빼놓고 간다, 빼놓고 간다. 미스나, 미스나.
다운, 전화 다운, 전진
총각
미스나,
다운, 전진 다운.
뒤질래, 이 개.
미스나.
전진 다운, 전진 다운.
미스났어요.
내 거 찍어봐, 쇼 딱히. 피쇼, 위에 두 대. 위에 두 대. 또 아래, 또 아래, 위에, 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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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일자로.
아, 머리!
머리, 아.
아! 수지.
<laughs> 망했어. 분위기 존나 좋았는데 망했어, 또.
그렇죠. 철새가, 천사형 하이요. 아, 천사형 언제 쏘세요, 근데?
아, 손 너무 싫었는데.
예선이 hi.
저 20살이에요.
나이스.
뭐야, 살았다.
방송 맨날 합니다.
비켜, 내가 다 한다. 비켜.
그래, 랜딩이 형 자신감을 가지고 하라고.
야, 이거 녹광인데? 기다려봐. 아, 야, 이거 녹광 앞일 수도 있겠는데? 컨디.
3대, 3대.
아, 보내디야. 전난 낙하.
이런 클리어 나왔던데?
아니, 그냥 낙하 있어요, 전난 낙하. 그냥 저거 있어요.
아니?
내 2층 슬라임 닦게.
아니, 2층 낙하 있었는데, 지금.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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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쇼 하나. 그쪽.
댓글. 아씨, 백층 올라왔어. 미안, 나
한 대도 못 봤어?
어.
필.
백창에 전난 끝에, 전난 끝에, 전난 끝에.
한해도 없지.
아, P3!
까비.
렉? 렉 없을 텐데?
아, P3, 씨발, 전남끝. 패더. 아, 3이 남아.
형해. 아하, 게이득, 청각이.
야, 패더 P3, 패더 P3.
기범이 형 필, 기범이 형 필.
패더도 P3.
거기 때려, 형 때려.
야, 필도, 필도, 패더 P3.
아, 폭이 없어.
야, 4필, 4필, 야, 4필, 4필, 4필.
아, 필.
일기 뭐야? 일기 뭐야? 일기 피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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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1피3, 1피3.
P3.
이게 안 맞아?
1피3에, 아, 못 찍었다.
나이스.
그때.
왔다, 왔다. 패자, 패자, 패자 아니야?
피 따길, 피 따길. 1퍼야, 피 1%.
아니야. 피치야.
시청가 뭐.
얘 삐롱 조심해, 삐롱 조심해. 여갈인가?
제발, 가팅. 와, 가팅!
나이스.
자, 세이브! 요즘 세이브 많이 들어가고 있어!
<laughs>
세이브 많이 늘어나고 있어!
몽딩에서 가팅!
아, 실력 늘어가고 있어. 실력이 늘어나고 있어.
솔직히 피일로 백창 잘 잡았다.
실력 늘고 있어.
인정?
쌌다!
나이스!
어.
스나 늘고 있어.
존나 못하네.
순덕이.
야, 두 대. 야, P40.
아, 필!
포레, P40.
아, 또 존나 클리어!
야, 머리 슈에 포레이어스 슛. P40 다운.
아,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순덕이!
필!
세대, 쏴, 쏴.
포.
아, 못 잡았어, 미안.
어.
나이스. 페더 필, 페더 필.
한 번 더 쬐게. 끝. 아, 나올 것 같았는데.
걷다 필이네.
한 대.
쪽, 총갈.
쇼사에 비었음.
야, B 들어간다, 형.
하나 쇼사에 비었음.
B 들어간다, 형. 2층 가봐요. A 둘 아니야?
몰라.
아, 몰라요, 몰라요. 페더 필이거든요, 이제.
머리 따.
나이스.
나이스. 페더, 얘 쇼셨다는데?
어, 설악게 받았어요?
자신 된 거 조심.
머리.
머리.
설했다.
갓띵! 갓띵! 실력 오지게 늘어버렸어! 갓띵!
오, 왜 알아?
오지게 자라!
오.
저, 어디 봐요?
오늘 인생 게임인데?
B 보고, 은민이 형 집에.
오케이.
랜딩이 형 오늘 새벽까지 합니까?
저, 더러워.
랜딩 형? 똥딩 형!
박스 대기하실래요?
아차! 물어보지 마! 새벽까지 해야지. 철래가.
알았어요?
호라나, 호라나.
달려야지, 우리.
예.
해달라는 거 해줄게.
오케이.
전면상.
A가 샘, A가 샘.
또 뚫려?
A 뚫린다, A가 샘.
왼벽, 왼벽.
<laughs> 용병이 A 뚫린대잖아.
왼벽 랍다.
A 좀 잘 막아.
나이스.
고정했다.
난간아래. 난간아래 쪽 하나 있음.
대각스나, 그래, 대각스나, 대각스나.
난간아래.
나가내려, 대각스나, 내가.
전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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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사.
인컨 필, 인컨 필. 아, 뭐야, 피치!
삐까, 삐까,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피치, 피치, 피치! 폭 있어, 폭 있어, 폭 있어.
어디라고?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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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가, 진짜, 제발.
잘가, 정아야. 좀 이따 와.
렉이 또 죽으러 가?
나 설랭이야, 형.
아, 막아, 좀.
살아나고 있어, 살아나고 있어. 가는 거야.
나 설랭이야!
나이스, 철랭이! 아, 나이스, 철랭이!
삐렁클, 삐렁클, 삐렁클. 얘네 완배.
나간타가 모르잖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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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나. 나간다. 얘 몰라, 얘 몰라.
달방, 달방 뭐야?
콩말해줘.
은민이야, 나 은민이야.
달방, 달방.
나 은민이야.
콩말해.
나는 안 되냐, 채능아?
뭐라?
야, 나 빠진다.
어디에요?
나는 안 돼.
모름, 모름.
상관없다.
마지막 달방이었어요.
나이스, 솔로.
일라 딴데 이겼다.
1대0이다, 이거, 지금.
비승하다, 비승아, 간다.
0대 0이라고 하고 싶은데 1대 6이에요.
0대 0이야.
비승아, 간다. 야, 니 때문에 뒷판 두 판 친 거 아니야, 철랭이. 개, 이 판 필타 버렸지! 개 필타 버렸지!
인데, 튀겼어요? 저 튀겼어요?
이 판, 개 필타
격자 필, 격자 필!
뭐야, 진짜.
버렸어! 아.
오바도 안 된다.
투깡입니다, 투깡.
어디야, 랜디죠?
투깡이었어요. 호리꼬 조심, 호리꼬 온다.
빠졌어, 빠졌다. 호리꼬, 호리꼬, 호리꼬. 야, 너 홀드 갔다. 삐끗, 삐끗, 삐끗.
필!
삐꾸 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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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사.
피지박 필, 피지박 필. 나이스.
Blue team win.
아, 우리 주명이 알지. 쿠션 잘 쓰고 있어. 고마워. 쓰고 있진 않아. 잘 보관하고 있어. 쟤는 안 나가냐?
튜브야, 튜브, 튜브.
럼퍼. 아, 전면스나, 전면스나. 아, 우리 뭐야.
쇼나, 에이, 에이, 셋, 에이, 셋, 에이, 셋, 에이, 셋, 안 끝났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 뭐야. 끝난 줄 알았어.
에이, 셋.
아, 나 끝난 줄 알았어. 아, 미안. 나이스, 은민간.
머리 필!
쇼답들, 쇼답들.
쇼답돌, 쇼답돌.
쇼디, 쇼디.
그거 못 봤어.
<coughs> 쇼디 스나.
쇼딘 했어. 쇼딘 둘 했어. 아, 쇼딘 하나에 머리 하나.
쇼디 스나야. 어, 쇼디 스나의 머리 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전 들린대.
쇼답 스나, 쇼답 스나.
나이스, 벤자민.
아.
Mission failed.
까비.
벤자민 축구선수 아닌가?
Red team win.
어, 마마기.
<laughs> 괜찮으세요?
김 빡빡이에요?
<laughs>
저 한 달 뒤에 군대 가는데.
아, 진짜요?
네.
잘 가요.
네.
와, 이럴 꿈만 제일 똑같은데.
가봅시다.
님 몇 살인데요?
아니, 26일이라가.
몇 살인데요?
저 21살이에요.
야, 울산 오자, 벤자민. 형이 키워줄게.
아니, 금발인데 뭘 싼.
쿠티비 갈래? 그럼 됐어.
아, 나 속 없네.
하, 이거 뚜껑 더러운데.
덤벼! 삐롱 클리어!
리얼.
덤벼.
왼벽 몰라.
쇼답 둘, 쇼답 둘.
내가,
클리어! 이거
뚫려?
야, 머리 빼고 와봐.
하나 가봤다.
몇 표?
왼벽.
낀 거 없어, 낀 거 없어. 전면, 전면 많다. 우리 갇혔어, 녹감. 하나 더. 전면 스나.
사, 반샤피!
기억자 필.
아, 격자 필, 격자 필, 격자 필!
아, 사피!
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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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 앵명, 앵명, 앵명.
왼벽 조심. 기억자 아니야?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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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됐다.
필, 필.
나이스, 와, 이거 뻔했잖아.
Mission clear.
상관없어.
Blue team win. Mission clear.
따단, 딴,
Blue team win.
1대0.
따단, 1대0.
1대0.